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약사 삼촌이에요. 이번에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왜 다이어트가 계속적으로 실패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살은 왜 찌는 걸까요? 이 살이 찐다는 것은요, 몸에 지방이 쌓이는 걸 의미해요. 운동을 막 열심히 해서 근육이 늘어나는 거랑은 또 다른 거죠. 몸에 지방이 계속 쌓이는 이유는 우리가 소모하는 열량보다 섭취하는 열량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많이 먹고 덜 움직여서 살이 찌는 거예요. 우리 몸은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나중에 음식을 많이 못 먹었을 때를 대비해서 그 남는 열량을 지방으로 저장하도록 이렇게 적응이 되어 있어요. 사실 한 백 년 전만 해도 항상 음식이 부족했고 먹을 것이 부족했기 때문에 오늘 잘 먹고 내일부터 쫄쫄 굶어도 버틸 수 있도록 몸이 적응을 한 거죠. 그러면은 도대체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사실 다이어트의 원리라고 하는 것은 간단해요. 덜 먹고 많이 움직이면 체중이 쭉쭉 빠지게 돼 있어요. 다이어트가 많이 실패하고 또 요요 현상이 오는 이유는 대부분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 굳은 결심과 의지를 가지고 극단적으로 먹는 양을 줄여버리거나 극단적으로 운동량을 늘려서 너무 힘든 다이어트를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먹는 거를 극단적으로 줄여버리면은 이 몸의 근육도 같이 빠지게 되면서 나중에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 되는 거고요. 운동량을 너무 많이 늘려가지고 다이어트를 하시려면은 이 운동한 이후에 혈당이 떨어져서 식욕도 샘솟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그런 식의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중단한 이후에 정상적인 식생활로 돌아오면 또 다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계속 유지하기가 힘든 다이어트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요, 우리 몸에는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저희가 그냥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굉장히 많은 열량이 소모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섭취하는 간식이라든지 입에 달달한 음료만 이렇게 제한을 하셔도 살이 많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얼마나 살을 빨리 빼냐 이런 속도보다 어떻게 실천하냐 이런 방향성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약국에 오셔서 상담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로 운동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간식 같은 것도 전혀 안 먹는데 갑자기 체중이 많이 늘어났다, 그리고 굉장히 피곤하다 이런 분도 있고요. 아니면 어, 살이 진짜 찌고 싶어서 어, 계속 많이 먹고 먹고 계속 잠도 자고 했는데 살이 오히려 빠지고 이 살이 정말 찌지를 않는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일반적인 경우라면은 생활 습관과 식생활을 바로잡아서 정상 체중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어, 특별한 경우에는 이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바로 이 갑상선이라고 이 목 쪽에 있는 우리 몸의 기관이 있는데 어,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은 이 갑상선 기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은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체중이 불어나기도 하시고, 갑상선 기능이 너무 항진이 돼버리시는 경우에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계속 살이 빠지면서 마르는 경우도 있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를 하고 간식도 피하시고 음료 같은 것도 피하셨는데 체중 변화가 갑자기 심해지시거나 살이 갑자기 안 찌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한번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먼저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간식이나 음료 같은 것을 멀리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것 아셨죠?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